한때 취업률이 높기로 유명했던 광주여상이 다시 옛 영화를 되찾아가고 있습니다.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를 웃도는 데다 졸업생 상당수가 공기업이나 금융권에 취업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계상 기자입니다.
광주여자상업고등학교의 취업 현황을 알리는 게시판입니다. 삼 학년 일 반부터 팔 반까지 취업 표시가 안 된 이름을 찾기 힘들 정도입니다. 졸업 예정자 이백칠십 명 가운데 이백이십 명의 취업이 확정돼 올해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사십여 명을 빼고 나면 사실상 취업률은 구십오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입니다. 가장 중요한 비결은 맞춤형 취업 전략입니다. 고교 삼 년 동안 학생들은 컴퓨터와 금융, 회계 등 다섯 개가 넘는 자격증을 따고 실무 능력을 키우는 데 집중합니다.
국가에서 다, 다른 사람들과 시험 봐서 따는 거기 때문에 저희의 능력이 인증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취업에 성공한 졸업생들이 후배들을 직접 안내하는 멘토 멘티 프로그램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그 선배님들이 먼저 경험을 하고 오셨기에 아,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
이를 통해 학생들은 공기업이나 금융권, 기업체 등에 취업한 뒤 일과 학업을 동시에 병행하는 선취업 후 진학의 꿈도 이루게 됐습니다.
금융회계 분야로 취업을 하고 있고, 이 학생들이 어, 취업을 해서 나중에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광주 지역 특성화고 평균 취업률이 삼십오 퍼센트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광주여상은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중학교 내신 성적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신입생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이 학교의 인기는 높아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.